안녕하세요. 정가네 다육입니다. 투구꽃 매력에 푹 한번 빠져 보시고요. 축전에 폭죽 같은 얼굴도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꽃 보시면서 힘찬 하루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담시입니다. 담시 만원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두 이렇게 꽃대를 올려내라고 열일하고 있는 담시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얘가 이 번, 삼 번입니다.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호치빌리입니다. 호치빌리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예쁜 빨간색 고추가 보이죠? 얘는 씨앗이고요. 이렇게 옆에 꽃대도 다시 올려내고 있는 호치빌리, 귀여운 수형도 확인하시면 데려가실 욕심이 더 나실 듯 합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액명훈, 액명훈도 만원씩이고요. 언제 봐도 독특한 파스텔 톤의 요 녹색, 그쵸? 파스텔의 은은한 매력을 풍기는 액명훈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이 번. 다음은 백관입니다. 동그란 수형이고요. 새카만 가시가 아주 매력인 백관도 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이 번. 나선형으로 돌아가는 이렇게 정수리 얼굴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성성환입니다. 성성환도 만원씩이고요. 빨간색 가시가 아주 매력이죠. 이렇게 보시면 말 그대로 몸 전체에서부터 이렇게 나선형으로 휙 타고 올라가서 얼굴 쪽에서 다시 또 내려오는, 그쵸? 그런 매력까지 찾아보실 수 있는 성성환입니다. 사이즈 완전 좋습니다. 앞쪽 아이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다음은 무자 왕관용입니다. 무자 왕관용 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가시가 없어서 매끈한 몸을 감상하시면 되시고요. 사이즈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색감 너무 예쁘죠? 세계 지도 금입니다. 만 사천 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금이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는 세계 지도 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보시면 요 색감이 더 예쁘다는 거 제가 계속 강조해 드리는 건 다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지요. 음, 세계지도금도 만 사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다음은 짐노. 짐노는 이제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지요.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예쁜 귀여운 얼굴, 듬직한 수형, 그쵸? 만 오천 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요 아이가 이 번, 그쵸? 다음은 표두입니다. 표두 만 오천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소형종이죠. 독특한 색감에, 그죠? 가시는 더 독특하죠. 새카만 가시가 착 달라붙어 있는 듯한 그런 매력을 볼 수 있는 표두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 요 아이가 일 번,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죠? 녹색이 좋으신지 저렇게 자주빛에 붉은색이 좋으신지 선택하셔서 혹은 여러 개 합식하셔도 아주 예쁠 표두였습니다. 다음은 리톱스. 잠깐 제가 꽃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다시 쭉 올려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월 달에 본격적으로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전에 미리 구입하셔서 예쁜 화분에 옮겨 놓으시고 예쁜 모습 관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씩에 종류에 상관없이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이 번, 마지막으로 삼 번입니다. 분지를 다 끝내고 아주 아주 머리가 많아진 리톱스 아이들이에요. 다음은 마호가니 레드입니다. 마호가니 레드 만 육천 원씩이고요. 분지를 하고 있고요. 색감이 쏙 빠져 있는데 조만간에 예쁜 얼굴 보여줄 겁니다. 꽃도 당연히 보여주겠죠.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에 일 번, 뒤쪽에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알을 못 들어가게 한 주인공 비와옥입니다. 비와옥 사이즈가 엄청 커졌죠. 붉은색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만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비와옥 큰 사이즈 아이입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여러분들이 데려가시면 바로바로 이렇게 꽃봉오리 올려내고 있거든요. 바로바로 꽃을 보실 수 있다는 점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퍼플럼. 퍼플럼 색깔 얼마나 예쁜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풍성한 군생 모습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씩에 요 풍성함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퍼플럼이었고요. 다음은 상아환. 상아환 예쁜 꽃 기억이 나실까요? 살짝 입을 이렇게 다물어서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그 예쁜 얼굴 보실 수 있으면 요 아이 꼭 데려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다시 꽃대 올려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쁜 짓도 많이 해요. 여기저기서 자구도 아주 아주 많이 올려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앞쪽 요 아이가 일 번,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다음은 파관용입니다. 파관용도 이만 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가 몇 개 안 돼서, 그쵸? 느낌이 아주 간결하니 단정하죠. 그것이 파관용의 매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 매력에 한번 빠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외가시 배터리. 말 그대로 가시가 하나예요. 근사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뾰족한 가시가 조금 있으면 맨 앞에 아이처럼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가시가 어디 있어 찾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외가시 배터리도 이만 원씩이고요. 그 귀여운 모습 꼭 확인하고 싶다. 바로 오늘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다음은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동글동글, 그죠? 이렇게 귀여운 깜찍한 오베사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이만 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공 하나 딱 엎어놓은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지 않을까. 오베사 데려가시면 됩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 가운데 이 번, 마지막 삼 번입니다. 다음은 텔라칵투스. 언제 봐도 가시 색감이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가격이 살짝 다운이 됐죠. 이만 오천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텔라칵투스입니다. 단단함 속에 아름다움이 포함되어 있는 텔라칵투스 가시 꼭 한번 보시라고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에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수형도 엄청 예쁘고요. 다음은 황소정. 황소정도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 요 군생아이 데려가시면 됩니다. 노랗게 노랗게 예쁜 꽃 보여주었던 황소정이고요. 조만간에 다시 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안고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풍성하죠? 일 번입니다. 뒤쪽에 요 아이가 이 번이고요. 다음은 백조입니다. 백조. 뽀얀 얼굴이 너무, 그쵸? 멀리서 보면 살짝 붕대 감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너무 뽀얀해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아주 뽀얀 얼굴을 자랑하고 있는 백조입니다. 앞쪽에 외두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확인해 주시면 돼요. 뒤쪽에 사두 군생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외두가 좋은지 군생이 좋은지 선택하셔서 요 예쁜 얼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담시철화입니다. 담시철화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큰 사이즈 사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크다 보니까 꽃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풍성히 올려내고 있고요. 꽃도 너무너무 예쁘죠. 꽃도 자주 피운답니다. 그게 담시의 특징 아닐까 싶어요. 뒤쪽에 작은 사이즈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철화예요. 철화라서 요런 특이한 얼굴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저완. 호저완도 오만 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두 이렇게 꽃필 준비를, 꽃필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은 데려가셔서 저 예쁜 꽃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가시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단단함의 끝판왕 같아요. 다음은 천자완입니다. 천자완. 색감이 이렇게 다를 수가 하실 것 같아요. 그쵸? 선인장마다 가시 색감, 가시 느낌, 가시 수형 다 다르고요. 이렇게 그 가시의 특징으로 종류별로 색깔별로 구비하셔도 나름의 멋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아이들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천자완도 오만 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수전옥. 아까 수전옥 작은 사이즈 아이 보셨죠? 걔가 크면 요렇게 멋진 모습에 요렇게 뭐 아주 아주 예쁜 꽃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미리 큰 거 데려가고 싶다, 그럼 바로 요 아이가 되겠죠? 육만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꽃대도 이렇게 연신 올려내고 있어서 이렇게 예쁜 꽃도 감상하실 수 있다는 점은 덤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이즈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 뒤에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단자상원입니다. 육만 원씩의 요 대품 아이 품어 가실 수 있습니다. 와, 근사하죠? 가시도 예쁘고요. 가운데 이렇게 올려내는 꽃도, 그쵸? 저게 꽃봉오리입니다.
꽃이 핀다고 생각을 하면 벌써부터, 그쵸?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단자 상화원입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꽃대 문 아이요. 뒤쪽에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다음은 무자왕관용, 무자왕관용 외두 말고 이렇게 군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삥 둘러서 자구도 아주 잘 달고 있죠. 가시가 보인다고요? 조금 있으면 가시 다 떨어지고 매끈한 모습 보여줄 겁니다. 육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화분 넘쳐나게 꽉, 그죠? 어마어마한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가 일 번, 뒤쪽에 약간 소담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작지 않은, 그죠? 무자왕관용 군생이었고요. 다음은 벽철화입니다. 우와, 철화는 모름지기 이래야 될까요? 너무 근사하고 사이즈도 크고요. 그쵸? 팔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사이즈 보세요. 요렇게 좋고요. 오래 묵다 보니까 요렇게 묵은 표시가 나지요. 얘도 군데군데서 꽃대를 올려내니까 여러분은 심심할 겨를이 없을 겁니다. 벽철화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유벨마니아 군생입니다. 얘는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 보여드릴 때마다 너무 근사하고, 그쵸? 기특하고 요렇게 자구도 많고요. 오래 묵었다는 표시도 요렇게 멋지고요. 그죠? 가운데 이렇게 크고 듬직할 수가 없습니다. 유벨마니아 군생 팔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그죠? 어마어마하죠? 유벨마니아 군생 꼭 데려가시면 후회 없을 그런 아이였고요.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신천지 대품입니다. 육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단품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 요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요. 얼굴 예쁜 건 그대로. 신천지 얼굴 다 예쁜 건 아시죠? 이렇게 자구까지. 우와, 보기만 해도 너무 부자된 기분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